이 영상은 한글 자막과 영문 자막이 있습니다. 진시황릉의 여행은 서안 기차역에서 시작합니다. 기차역에서 오른쪽 방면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데요. 우리는 이곳에서 삼백육 번, 구백십사 번, 구백십오 번 버스를 타고 진시황릉을 향합니다. 버스에서는 안내하시는 분이 진시황릉에 대하여 설명을 해줍니다. 중국을 최초로 통일하고 죽은 뒤에도 사후세계까지 정복하고자 지하군대를 만들었던 진시황. 과연 그의 무덤은 어떤 모습일까요? 버스에서 내리면 의외로 아무것도 없는데요. 이럴 때는 그냥 사람들을 따라서 걸으면 됩니다. 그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진시황의 동상을 만날 수가 있는데요. 이곳이 진시황릉의 시작, 병마용갱입니다. 일 인 입장료는 백오십 위안, 한화로 약 이만 육천 원입니다. 관람 순서는 이 관, 삼 관, 일 관, 전시관 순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 관을 먼저 만나볼까요? 이 관은 길이 백이십사 미터, 남북 구십팔 미터로 축구장의 약 세 배인데요. 현재 아직도 발굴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쇠뇌병, 기병, 전차병이 위치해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부서진 말의 모습도 많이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사용되었던 청동칼, 창, 활 등도 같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발굴 당시의 모습이 찍힌 사진과 잔해품들로 만들어진 완성품의 설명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또 한편에는 발굴한 병마용들이 있습니다. 병마용들은 자세와 손 모양이 조금씩 다른데요. 이는 과거에 각자 무기를 쥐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관람 포인트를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관람하시던 병마용 중에 일부가 채색이 되어 있는 모습을 만나실 수가 있는데요. 현재 보시는 영상처럼 병마용은 최초 제작할 때 실제와 같은 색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 땅속에 묻혀있던 병마용들이 발굴이 되면서 공기와 만나 색이 증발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병마용들이 색상이 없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삼 관으로 가보겠습니다. 삼 관은 병마용들의 지휘부가 위치해 있었습니다. 장소마다 발굴에 대한 사진과 설명이 있는데요. 이 관보다는 복원된 병마용이 많이 있습니다. 자, 드디어 병마용갱의 하이라이트 일 관으로 갑니다. 세계 팔 대경 중에 하나인 이 병마용갱은 천구백칠십사 년 우물을 파던 한 농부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겉옷을 입은 병마용과 갑옷을 입은 병마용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표정들이 마치 지금도 살아있는 전쟁터 병사 같은데요. 병마용들의 이러한 표정을 유심히 봐야 하는 또 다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팔천 개가 넘는 이 병마용들은 과학적으로 분석을 한 결과 모두 다 다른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똑같은 얼굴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중국 고대에는 사사여사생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죽은 사람 섬기기를 살아있을 때와 같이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 말처럼 이 병마용들은 이곳에서 아직도 진시황을 지키기 위해 서 있습니다. 일 관의 뒤편을 살펴볼까요? 이곳은 병마용들을 조금 더 가까이서 만나볼 수가 있었습니다. 일 관의 앞쪽보다는 비슷한 눈높이이기 때문에 병마용들을 조금 더 쉽고 자세하게 관찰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제 막 발굴된 병마용들입니다. 이 병마용들은 한창 복원 작업이 진행 중인데요. 미세하게 잔여물을 제거하고 깨진 조각들을 이어 맞춰서 새롭게 또다시 우리의 세상에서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새롭게 발굴된 병마용들입니다. 잠시 만나볼까요? 실제 병마용은 이런 모습으로 도열되어 있었을 거라고 합니다. 이제 전시관으로 갑니다. 전시관은 병마용들을 직접 눈앞에서 만날 수가 있었는데요. 깨진 것을 복원한 병마용부터 아까 봤었던 일부 채색된 병마용이 있었습니다. 그중 가장 관람객들의 눈을 사로잡은 것은 바로 이 마차입니다. 실제 크기의 이분의 일로 청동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 유물을 청동지관이라고 부르는데요. 청동의 으뜸이라는 뜻으로 부품만 삼천 개가 넘으며 현재까지 발굴된 가장 큰 청동 유물이고 현재의 기술로도 구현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진나라의 금속공예 기술이 얼마나 뛰어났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 더욱 놀라운 점은 이 마차의 무게가 무려 일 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시황의 마차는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황제의 마차와는 다르죠. 황제가 이동 시에 이거가 앞에서 호위를 하고 황제는 뒤에 안거에 탑승하여 있었습니다. 진시황은 항상 암살의 위협에 시달렸습니다. 그래서 이동 시에는 자신이 탄 마차와 같은 마차를 여러 개를 만들고 매번 다른 마차에 탑승했습니다. 그러면 이 어마어마한 무덤의 주인공 진시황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진시황릉은 별도의 입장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입장을 하고 십 분 정도 걸으면 저 멀리 진시황의 묘비가 보입니다. 진시황릉을 소개합니다. 동서의 길이는 삼백사십오 미터, 남북 삼백오십 미터, 높이 오십오 미터입니다. 사마천의 사기에 따르면 진시황릉은 살아생전 그의 궁을 그대로 지하세계로 옮겨놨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진시황릉의 묘비를 만지며 기도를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렇듯 진시황은 아직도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게 남아 있습니다. 중국을 최초로 통일하고 처음이자 마지막 황제로 영원히 남고 싶었던 진시황. 그의 바램대로 우리는 아직도 그를 황제로 기억하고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